안녕하세요. 저는 EldoradoTV입니다. 예, 자, 오늘은 멍뭉이 대전쟁 후속작! 이라고 하는 게임인데요. 저번에 저희가 탈출 좀비를 깨지 않았습니까? 자, 노가다 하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어떤 방법이냐면요. 요거였나? 요거였나? 아, 요렇게 하면 돼요. 요렇게. 근데 대, 가기 전에 덱을 좀 짜고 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실수, 저 나가기 버튼 누르려고 했는데 갑자기 성체력을 업그레이드를 시켜버렸고 쓸 거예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라서 이 게임을 처음부터 다시 할까 고민 중이었는데 여러분들과 함께 하려고 초기화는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야, 마지막으로 끝을
자, 여기 덱, 덱을 짜보자 했습니다.
야! 야! 야, 살았어.
넣고요.
야, 육점으로 살았어.
자, 넬름이를 두 개만 더 넣고 갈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탈출.
까먹었어요.
가봅시다. 어, 또 렉 걸렸어요. 내가 자꾸 툭 하면 걸려.
고양이 이런 돼지 같은 이라고 돼지.
자, 그러면 이제 탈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왜?
가자. 따뚜뚜따 뚜뚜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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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따. 넬름을 두 개나 더 넣었기 때문에 이제 질 수가 없죠. 근데 저 아까 통제실 깨보니까 지더라고요. 거기 탱크 고양이도 나와가지고 너무 까다로웠어요. 그래서 영상 때 통제실은 건너뛰고 하겠습니다. 저 혼자 깨고 통제실은. 자, 왔습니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A키를 눌러서
응, 안 죽어?
이, 삼, 사, 척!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아이고! <laughs> 아, 저 이게 뭐, 어떻게 막.
야, 내 에너지 없어.
따따따. 여기도 고양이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자, 왔습니다. 아, 안 돼. 이쪽으로, 이쪽으로.
안 돼.
두 개, 두 개.
어, 죽었는데? 뭐야, 뭐야. 오케이, 아니, 얘 또 나오네.
아.
오케이, 하나 더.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간 거는 뭐죠? 안 되네요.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점프니까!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이런 게 어딨어? 여기 있어.
캐릭터 배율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뭐야.
아니야, 얘?
죽었어요. 뭐야. 갑자기 죽었어요. 죽었어요. 어, 으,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요. 무서워. 어, 어, 따나나.
양피 영패야.
아, 고양이가 또.
오케이, 이번엔, 이번엔 내가 이겼어.
자, 고양이 잡는 장면은 스킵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잡았습니다.
안 돼!
와, 한 일 분 또 오십 초 걸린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여기 탕척이 천이십이에요. 엄청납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스페이스 키로? 어, 안 되네. 안 돼. 스페이스바가 안 돼요.
나이스.
스페이스바가 안 되고요.
나이스. 아니, 나 야구.
이게 제가 낼름이도 사놨는데 빨간 게 뭔지 모르겠어요. 죽음? 이게 스태미너인가요? 이거 알고 있으신 분들은 댓글에 링크 좀 남, 댓글에 적어주세요. 어, 성 장면상으로도 스킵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부셨습니다!
아, 이렇게 아, 먹어. 아, 먹어. 제발 진짜로.
자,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야, 이게 네 거야.
아, 또! 렉 걸렸어. 렉 걸렸어요.
대충에다가 이거 해가지고 날려고.
자, 그럼 이제 노동력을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 건데, 노동력 통제시 여기가 엄청 어렵더라고요. 탱크 고양이랑 고양이가 뭉쳐서 나와가지고 노동력을 업그레이드 해보겠습니다. 이거 넘기는 방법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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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오른쪽을 누르면은 이동 가능한데, 그리고 왼쪽을 할 때 마우스 좌, 좌클릭, 오른쪽을 할 우클릭, Power up, power up 그거밖에 못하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안녕! 뿅.